오늘도 어김없이 경쟁을 돌리고 있는 콕시.
오빠, 경쟁전 하는 거예요? 응, 아기야. 오빠 경쟁전 해. 왜? 우리 아가씨 오빠 경쟁전 하는 거 볼래?
왜인지 정신 못 차리는 수컷 한 마리가 보이는 듯 하네요. 아무튼 시작된 오늘의 첫판.
저 도는 중 천천히 해보실래요? 설하지 마봐. Mid 다운. 다운.
꽤나 시작이 좋은 콕신의 팀이네요.
이거잖아. 깔끔하잖아. 응? 야, 녹강디. 둘둘둘둘 B둘 B둘. 요루랑 데드록. 야, 가자. B 가자. 나 피 없으니까 내가 먼저 지를게.
눈사람 없어, 눈사람.
오!
나이스.
과감히 질러 사키를 한 콕시. 오늘따라 에임이 매서운 모습입니다. 이번엔 미드를 파보는 콕시.
이거 B 와도 될 것 같은데.
Mid 다운.
다, 돌- 다 돌렸는데.
하나 더 다운.
어머, 샷건이 있군요. 미드에 세 명이 있을 거라곤 생각을 못한 콕시였습니다.
미다! 미친 있다! 여기 개새끼.
성대한 환영의 기쁨을 감추지 못하네요.
와, 저 또라이 새끼 아니야? 까비. 야, 근데 얘들아 에임 좀 깔끔해지지 않았냐 얘들아? 그치? 나 요즘 에임 연습하고 있는데 에임 좀 깔끔해졌지? 아니 에임 연습
최근 규태군에게 에임 강의를 받아서 그런지 확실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콕시.
그걸로 하고 있어. 어, 규태한테 에임 교정 받았잖아. 그거 이후로 좀 많이 좋아졌어 진짜. 지금 유튜브로 올라갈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유튜브에 올라갈 겁니다.
덕해놨어. 어차피 못해 지금.
소바 궁 있어가지고.
어차피 해체 못해 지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요즘 진짜 에임이 존나 깔끔해.
계속해서 에임 강의의 성과가 보이는 모습입니다.
야, 에임 왜 이렇게 깔끔하냐 나 요즘? 어, 에임이 너무 깔끔한데?
전반전 최종 라운드.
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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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어울리는데? 어, 오늘 왜 이렇게 잘 맞아?
사람은 아무리 잘해도 겸손해야 하지만 그딴 건 알 바 없다는 듯 행동하는 콕시입니다.
어? 나이스.
이후 깔끔하게 게임을 이긴 콕시.
수고했어요.
방금 판을 이긴 덕에 이십일 점이 올라 드디어 초월자 삼 승급전을 맞이하게 되네요.
아, 나 진짜 오늘 이러고 가다 최선 가는 거 아니야? 아, 오늘 그거 볼까요? 아니면 내일 할까요?
시청자들도 기대하고 갈망하는 모습. 그렇게 대망의 초월자 삼 승급전이 막을 올립니다.
오늘 삭발 좋으니까 가보자. 하, 자자 승급전. 데드록?
진정해. 이미 다 생각해놨으니까.
이러면 킬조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투감이냐고? 아니, 원감시자야죠. 원감시자.
무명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가앙 펀치 대해.
뭐야?
어떻게 그렇게 모든 캐릭을 잘하세요 대박.
아니, 무명인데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저 그냥 모든 캐릭터 다 잘하지 않고 그냥 요만큼 요만큼씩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무명님. 아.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데드록은 감시자가 아니에요. 데드록이 감시자가 아니면 뭐라는겨? 그러니까 이거죠, 여러분들. 어... 음... 형, 나도 빨아줘. 그러니까 저런 친구들도 사람이긴 한데 사람 새끼가 아닌 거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아셨죠? 저 새끼도 분명히 인간인 건 맞는데 딱 봐도 하는 짓이 인간이 아니잖아. 짐승 새끼잖아. 그런 거랑 똑같은 거라고요. 오케이? 뭔 말인지 아셨죠? 당연히 역할은 감시라고 돼 있죠. 하지만 그 역할을 못한다. 오케이? 이해하셨죠? 쏙 들어오죠? 쏙 들어오죠? 그런 뜻입니다. 음, 그런 뜻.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경계보 설치.
데드록은 감시자가 아니죠, 데드록님. 야, 씨, 채팅창이 난리 났는데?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메인 하나, 메인 하나, 상단 하나. 하하, 이거 이거 이거.
죽방 마렵던데. 근데 레이즈는 언제 봤다고 씨발 나한테 저렇게 얘기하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아이씨. 휴! 이거지 이거지. 에. 에이셋 한번 할게요. 에이 리테 볼게요 그냥.
여기야. 전원 차단.
메인 연막 좀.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호! 내 에임 너무 매섭잖아!
아, 이런 이런 내 발명품을 꺼낼 가치도 없네.
이거지. 레이즈님 이상한 짓 하지 마세요.
저쪽 피닉스보다 밝게 빛나주지.
<clears throat>
잘 보라고. 경계보 배치.
뭘 안다고 아는 척이에요 저를. 친한 척 하지 마세요. 저 알아요? 뭐야 저 재미없는 새끼들.
상대 레이즈 공 있다.
폭탄 받아라! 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더 있었어 자네.
끼리야 어때? 끼리야 어때?
뭐라고?
어때?
근데 왜 자꾸 다들 반말이세요? 어? 제 님들 친구예요? 어 왜? 야 왜 말을 안 해? 야야야야야!
무결점 플레이.
야야야! 쫄지 마! 아 되도록님 나이스. 장난이었어요 되도록님. 나이스 나이스. 되도록님 장난이었어요. 근데 한 번만 더 반말하면 진짜 죽여버.
A 사운드, A 사운드, A 각, 어, A 각 벌린다.
되도록아! 방송 꺼!
있으니까 밑에 보자.
센서 파괴. 센서가 파괴됐다.
상당 있는 거 조심. 아유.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유.
카운트다운 시작. 충전이 필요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상단 조심하라니까. 아유 그냥 이바 게임 집중도 안 하고 새끼들이 그냥 내 방송 켜놓고 이... 아니 게임 집중하라니까 씨.
이후로 연패의 늪에 빠지고
남았습니다.
점점 어렵게 흘러가기 시작하는 게임.
승급전이야 정신 차려. 그래 그래 그래. 해보자 해보자. 내가 캐리할 수 있어. 캐리해보자고.
좀 버려줄 사람.
이거 A 그냥 같이 떠보자.
Nice.
여기야. 도망 못 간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경계보 전개. 범위술탄 전개.
둘 다 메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몰라. Nice. 좋다 좋다. 할만하다 할만하다. 음.
감히 내
야, 이거 나 A 구슬 먹고 A 한번 더 하자.
범위술탄 재장전 중.
나 구슬 좀
가지 말자, 가지 말자.
궁극기 준비 완료.
돌려도 돼. 이거 내가 이거 할 테니까 다 돌려봐 돌려봐. 나 혼자 오로 끌게. Nice. 오퍼 세이브인 듯? 야, B main 팠어. 깨고 가볼래?
적 처치.
와, 스프레이 지렸다.
범위술탄 전.
Nice. 이거지 이거지. 이런 요거 사소한 오도로 게임 어? 이렇게 사소한 오도로 게임을 뒤집잖아.
천천히 가, 천천히. 나이스.
재장전 중. 매치 포인트.
아, 드디어. 너무 힘들었다 진짜. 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 진짜로.
전개.
아, 진짜 힘들었다. 고생 많았다 끼리야. 음.
경계보 배치.
Nice. Main 하나.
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지지!
공격팀 승리.
후! 수고했다. 아, 뭐 당연한 결과죠 여러분들. 음, 당연한 결과죠. 아유, 말해 뭐래. 저 이 등이에요 이 등 여러분들. 어? 당연히 올라가지. 이 등이에요 이 등 이 등. 와! 와! 와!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오늘 샷발 좋으니까 가보자! 아, 드디어. 너무 힘들었다 진짜. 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 진짜로. <laughs> 와, 씨발 진짜. 그래, 씨발 안 갈게. 응? 내가 안 갈게. 이제 씨발 내가 안 갈게 그냥. 응? 내가 이제 네온을 하든 요루를 하든 아무 신경도 쓰지 마. 씨발 나는 포기했으니까. 알았지? 어, 씨발 안 가. 내가 안 가. 어, 내가 안 갈게.